안녕 친구들, 나 개수작이야.
리디 가죠.
뭐야?
아, 뭐야.
아, 저 소환 가능해요 혹시? 30초 남았어요.
야, 한 명, 한 명 그 뒤로 좀 빠져볼래? 쳐다보고 있을게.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아, 못 살리겠다. 16초라서.
못 살려요, 못 살려.
어어.
Watch out!
자.
멀리서.
Awesome. Watch out!
아, 잘한다. 킬링님 9kill이네.
2번 빨리 들어와.
와, 겁나 잘해.
사장님 자림. 나 지금 나 0킬인데.
잠깐만. 아, 나를 멍청하게, 보신적 연습하는 애들한테 속아가지고, 낚여가지고, 에이.
Awesome.
발소리 난다.
아, 뭐야 이거? 탈 수 있는 차가 아니야?
탈 수 있어. 코인 20개 내면.
아, 그래? 오케이, 다시 만났다. 뒤에. 아, 돈다.
Watch out!
뭐 있다는, 아, 확인.
Good!
Awesome.
아, 진짜, 이런 식으로 쏴야 되는데.
뒤에. 그 아이스크림 차. 아이스크림 차.
조심해.
아, 저 새끼 저거 대박이고.
Help!
아,
야, 있어?
응, 나 치였어.
까비. 로드킬. 로드킬 당하셨어요? 아, 웃어서 죄송해요.
연막? 연막?
와, 고라니다!
어딨지? 야, 근데 2원에 지금
Thank you. 고마워. Awesome.
2원에
Thanks.
12명 남았어. 이거 맞냐?
아, 놔버려.
왼쪽 조심해요. 왼쪽도 사운드 나네요.
Watch out.
와, aim 정말 좋다, 킬링님. 어떻게 하면 저렇게 쏠 수 있지?
Let's fight together.
와, 막 신의 경지인데?
Marked a location.
나 옆에 있는 애 잡을게. 나 옆에 있는 애 따고 갈게. 야, 너 거기 그렇게 뛰어다니면 안 된다잉?
응, 아, 아,
Help!
NW 방향 집 뒤에, 2층 집 뒤에. 까비.
Awesome.
어,
아, 팀플 정말 잘하네.
고마워.
쟤 나가야 되는데.
Thank you.
아야,
뭐야?
맞아.
아니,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야 돼?
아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야 되겠다. 들어와야지 살리겠다.
야, 나 들어줘.
<laughs>
Nice.
아, 끝났다.
Good!
Awesome.
아, 치킨 감사합니다.
Victory belongs to us.
치킨 감사해요.
몇 킬 했어?